우리 저기 뭐야 이 번님?
네.
어, 약간 목소리가 중후한 맛이 있다네요. <laughs> 어, 약간 어 중형차 같은 어
도라이예요. 도라이예요. 저 서초, 서초동 유명한 도라이예요.
그래요. 어, 끝 한번 올리니까 더 부드럽다. 어.
서초도라이.
서초요?
네, 서초동 도라이예요.
모르겠네요. 미안해요. 마지막에 혹시 보셨나요?
어, 그분 또 그분이네?
맞아. 응.
아닌가?
<laughs> 어, 아,
그러게요. 어? 야, 이건 인연이다. 어떻게 이렇게 또 만나죠?
금방 그분 맞잖아.
예.
아닌가?
아니, 아니, 아닌가요? 아까 그분들 아니에요? 그 고등학생들?
아, 진짜 웃기다.
맞아요.
아니요, 저 중이요.
어, 맞아. 여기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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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학생.
어? 어떻게 이렇게 또 만나죠?
아, 아저씨, 아까 그 아저씨 맞는데.
<laughs> 어, 그래요. 반가워요. 예. 어떻게 또 만났냐, 이렇게. 야.
응, 오빠예요.
내리는 게.
뭐가?
형이 내려와야 돼.
아, 어디로 갈까요?
양도 해도 돼.
말씀 주세요.
아무
아,
아, 아무 데나
데나요.
저기, 저는 여기
가세요.
아무 데나.
핫스프링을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면 거기 이제 뜨뜻한 온천이
아, 알겠습니다.
어, 온천 좋아하시네.
아유, 그럼요.
그렇게 모시겠습니다.
아유, 고마워요. 예. 하얀 거 토끼.
헷갈리네.
아, 아까, 아까 옷 입은 거 이건가?
아, 그 토끼가 남자예요?
발소리 들려요.
네. 네.
아이고.
아, 안녕.
나이스.
아,
아이, 뭐, 이 정도지. 이 정도야.
멋져. 멋져.
오, 멋있어.
맞아, 삼 번이 행찌요.
멋있어요.
친구예요.
이 번님.
네. 네, 말씀하세요.
전 중이요.
여기 삼 초.
<laughs>
삼 층이요?
I got supplies.
중이래요.
아, 중이라고요?
네.
아, 그만하세요, 제발. <laughs> 어, 제발 그만하세요.
I got supplies.
저, 저 중이병이에요.
뭐, 방법이 없는데, 중이병은.
보시다. 내 사랑 보시다.
이다.
우리, 저기, 뭐야, 이 번님?
네.
어, 약간 목소리가 중후한 맛이 있다네요. <laughs> 어, 약간, 어, 중형차 같은? 어.
도라이예요. 도라이예요. 저 서초, 서초동 유명한 도라이예요.
그래요.
<laughs>
어, 끝 한번 올리니까 더 부드럽다. 어.
서초도라이.
서초요?
네, 서초동 도라이예요.
모르겠네요. 미안해요. 좋은 총 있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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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I got supplies.
그래요. 약간 이런 총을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무슨 총이요?
네.
에스엘알.
하나.
아, 저희, 저는 스나 안 써요. 배율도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금방 죽으니까요.
아니, 아까부터 보니까 일 인칭으로 하시는 거죠? 일 인칭. 아닌가요?
누구요?
일 인칭 모드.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이거 에프피에스? 아, T, 티피피?
피, 티피피.
예. 이걸로 하시나? 이걸로 하면 보통 배열 안 다시던데. 자, 어쨌든 그래요. 좋아요.
네.
<laughs> 어쨌든 그래요.
네.
이분. <laughs> 어쨌든 그래요.
들어갈 거예요? 저기.
스르륵.
어?
아, 스르륵도 좋죠.
어, 차 와요.
스르륵.
어, 네.
으흠.
차가 왔어요.
차 두 대, 차 두 대. 오빠 조심해.
조, 족밥 조심하라고요?
두 대.
네, 조심하세요.
네, 네.
몇 방, 몇 방향이요?
<laughs> 어, 순간, 어.
차 두 대?
네.
몇 대? 아니, 저기.
지나갔어.
오케이.
어, 저 뒤로 지나갔어요. 이쪽 너머로.
Attack the mark.
어디, 어디, 어디?
미드 들어가 볼까요?
어디요? 들, 저기, 아, 저, 제가 시가지가 되게 약해가지고, 들어감과 입성과 동시에 죽을 것 같아요, 저는.
좀 들어가지 마시죠.
약간, 예, 예, 폐쇄공포증 같은 게 있어요. 예.
<laughs> 무슨 공포증이 있다고?
<laughs> 아, 폐쇄공포증 있어가지고, 들어가면은, 예, 숨을 못 쉬겠더라고요.
아, 게임 끊으세요.
오랜만에 웃으시네요.
<laughs>
게임 끊어요. 폐쇄공포증 있으시면.
아, 미안해요. 그래서 항상 야외만 다닙니다. 개알지.
<laughs>
아, 받았어요?
예. <laughs> 우리 근데 말할 때마다 약간 뒤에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요? 이렇게 예, 뭐 굴린다 그래야 되나?
어서 오세요.
예. <laughs> 어, 그런 거 있다.
<laughs>
어? 다 각자 남자들끼리 얘기할 때. 음, 굉장히 친절하시네요. 어, 저, 저도 한 입만. 예, 저도 한 입만. 어디 있어요?
네. 한입 하세요.
<laughs> 저, 어디 있어요?
삼백삼십, 집, 조금만 집.
예?
저 쏘는데.
삼백삼십.
아, 조그만 집, 오케이. 오케이.
오!
아이씨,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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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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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내 길 막혔어, 우리 여기.
여기 이백팔십오.
어, 이거 치료하지 마. 오케이.
오른쪽에.
나 몰랐는데 나 붕대 하나도 없네.
저건 보시고. 내가 바로 저기 일, 일 번님한테 갈게요.
여기 돌 뒤에 있어요.
아니, 괜찮아요.
나이스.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삼십오 집 안에.
오케이, 갑니다.
어! <laughs> 자, 삼 번이 혼자 남았네?
안 돼! 자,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저기
하나 더, 하나 더. 내 쪽에 살리고 있어.
오케이.
빨리 와야 돼.
진짜 빨리 가야 돼요. 저기 일 번이 죽겠다.
내 바로 앞에 있어. 이십오.
어, 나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아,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아우, 멋져요. 이거 누가 각자 소리 멋있네.
미안해요.